증여는 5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돼서 세금이 없는데요. 그 5천만 원 공제가 그 받는 사람 기준으로 위, 조부모, 부모, 그 다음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뭐 이렇게 다 통틀어서 5천만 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버지한테 5천만 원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또 할아버지한테 받는다.
네. 네. 네.
그런 경우는 이제 5천만 원을 먼저 써먹어서 그때 이제 과세가 되는 거죠. 그것도 이제 10년마다 리셋이 돼가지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증여를 미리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10년이 되면 그 다시 5천만 원이 부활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하면은 증여세 없이 좀 차곡차곡 증여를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최근 부동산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주택 증여를 고민하시는 투자자들이 정말 많은데 증여세를 줄이기 위해서 집값을 낮게 책정하거나 공시가 기준으로 거래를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아, 네. 우선 주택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한때 양도소득세 중과가 엄청 심해서 이제 양도세 폭탄이다라고 나오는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차라리 양도해서 이렇게 양도세 낼 바에야 그냥 자식한테 증여하자 이래서 그때 증여가 가장 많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일 많은 게 이제 주택 증여가 그 고민도 제일 많이 하시는 부분인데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증여세는 증여받은 재산이 얼마냐가 가장 중요하고 계산의 시작이 되는데 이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증여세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 평가를 낮게 하냐 높게 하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주택은 내 맘대로 가격을 그냥 정해서 난 증여세 조금 내고 싶으니까 적게 해서 신고를 한다 이렇게 있을 수가 없고 기본 평가의 원칙은 시가입니다. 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같은 단지 안에 같은 평수가 이제 거래가 된다면은 그 거래된 금액을 시가로 봐서 이제 증여 재산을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음,
증여일 기준으로 그 전 6개월, 그 다음에 그 이후 3개월, 이제 총 9개월 기간 안에 그런 거래가 있다면은 그 금액을 갖다 쓸 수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그 금액이 뭐 너무 낮거나 너무 높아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감정평가를 아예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문제가 되는 부분이 그 말씀드린 전 6개월 후 9개월, 3개월 안에 거래가 뭐 전혀 없어서 적용할 그 금액이 없다면은 당연히 이제 공시 가격으로 신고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해서 공시 가격으로 좀 낮은 금액이겠죠.
네,
그 신고를 하더라도 다시 또 국세청에서는 그 증여일 기준으로 전에 2년, 그 다음에 증여일 이후 9개월에 그런 유사한 부동산이 판 게 있다면은 그런 이제 평가심의위원회라고 그쪽에다가 이제 회부를 해서 이게 이 금액으로 해도 돼라고 나온다면은 그걸로 또 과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그 9개월 기간 안에 없다고 해서 선뜻 그 공시가격으로 이제 신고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렇게 더 큰 금액으로 이제 과세가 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대부분은 좀 감정평가를 해서 아예 금액을 픽스를 시켜놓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음, 네,
또 이 재산평가 부분에 대해서 주택이 아니고 뭐 토지나 뭐 단독주택, 뭐 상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적용할 시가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다 공시가격으로 하는데, 이게 당장 또 증여세만 따져보실 문제가 아니고 지금 당장 증여세는 적게 평가돼서 증여세가 적더라도 나중에 팔 때까지 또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네. 음.
팔 때는 이제 내가 증여받은 금액이 취득 가액이 되기 때문에 더 비싸게 팔면은 그만큼 차익이 높아져서 양도소득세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꼭 반드시 낮게 한다고 해서 유리한 경우가 아니고요.
네.
좀 경우에 따라서 아예 더 높게 좀 감정평가를 받아서 팔 때까지 고려를 해서 그게 유리한 경우가 있고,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음. 네. 상황에 따라 그럼 달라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부동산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네.
언제 팔지 그런 계획에 따라서도 증여를 하든지 뭐 가족 간의 거래를 하든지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냥 감정평가를 약간 픽스해놓고 진행하는 게 가장 위험 없이 그냥 투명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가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지간하면은 그런 금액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적용하기가 쉬운데요.
네. 네. 네.
단독주택이나 이런 것들, 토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공시가격과 실제 거래되는 금액이 뭐 많게는 막 3배, 4배씩 차이가 나니까 그 양도세가 문제가 돼서 그런 경우에 오히려 또 감정평가를 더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이 가족 간 매매 거래에서 거래가 아닌 증여로 간주되는 대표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우선 세법에서는 그 뭐 배우자나 부모 자식 간에 부동산을 거래를 하면은 일단은 증여로 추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거래로 인정하지 않고 일단은 증여로 볼 테니까 증여가 아니라면은 너가 입증을 해라. 그래야지 이제 정상적인 거래라고 인정을 해주는데요.
네.
일단 가족 간의 거래에서 딱 그 보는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근데 첫 번째는 적정한 거래 금액으로 거래를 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제 그 계약서상 그 매매 대금이 진짜 상대방한테 갔는지, 그 두 가지만 입증이 되면은 충분히 되는데, 먼저 그 거래 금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 요새 많이들도 알고 계시는 가족 간에 뭐 합법적으로 뭐 집을 좀 싸게 사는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증여세 측면에서 시가가 10억 이하라면은 30%까지, 이제 9억이라면은 2억 7천이겠죠.
네. 음,
그 다음에 10억이 넘는다면은 3억까지, 20억이라면은 17억에 싸게 그렇게 거래를 해도 그만큼 싸게 이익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증여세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만큼 싸게 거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얘기고요.
음, 네. 네. 음,
그렇게 싸게 거래하는 만큼 이 자식 입장에서는 이렇게 돈을 마련해야 될 금액이 적어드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부담이 적은데, 또 단순하게 또 이제 증여세만 따져보셔야 될 부분이 아니고 이렇게 거래가 있으면 이게 양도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또 발생이 돼요.
네. 네.
그리고 또 이 취득하는 입장에서는 취득세가 발생이 되고, 그래서 양도세랑 취득세에서는 이 30% 이 룰이 적용이 되지 않고 시가에서 5%만 차이가 나도 그냥 시가대로 과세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10억이면 뭐 9억 5천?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그것만 벗어나면은 그냥 10억으로 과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양도세랑 취득세도 고려를 하셔서 어떤 부동산을 매매를 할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는 그렇게 충족이 돼 있는 주택을 대부분 그렇게 활용하셔야 최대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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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거래가 아니라 그냥 부모가 자녀 명의로 그냥 주택을 사도 똑같이 관련 세금을 내야 되는 건가요?
뭐 명의를 뭐 빌리신다는 말씀이신 걸까요?
네, 부모가 그냥 자녀 명의로 그냥 주택을 이렇게 선물해 주는 거예요.
그게 그냥 증여인 겁니다. 어쨌든 돈을 줘서 그 돈으로 주택을 취득한 거나 돈을 대신 준 거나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동산을 증여한 게 아니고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돈을 증여했다고 보셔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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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돈을 주고서는 돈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낫나요? 아니면 부동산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낫나요?
그거는 뭐 그것도 뭐 딱 뭐가 낫다 할 수가 없는 게, 부동산 같은 경우가 뭐 나중에 집값이 뭐 잘 오른다면은 더 쌀 때 증여를 해서 그 이익을 누릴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어,
현금 같은 경우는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내가 필요한 곳에다가 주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코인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활용하기가 좋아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뭐 장단점은 있습니다.
어, 어. 또 이게 가족 간 거래 매매에서 두 가지 본다고 하셨잖아요. 적정 거래랑 이제 매매 대금이 이제 들어왔는지. 근데 부모님이 그럼 매매 대금을 빼서 다시 자녀한테 넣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걸리죠. 그런 부분에서.
아, 그래요?
그래서 가족 간의 거래는 좀 더 그 증여를 추정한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색안경을 끼고 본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철저하게 좀 관리를 하셔가지고 미리 더 크게 이제 세금 폭탄으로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전혀 고려하시면 안 됩니다.
어, 어. 오히려 가족 간의 거래일수록 더 철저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많네요.
네, 맞습니다. 일단적으로 뭐 정상적인 거래는 아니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또 국세청이 자금 출처 조사를 강화하고 있다는 얘기 들었는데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 이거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자금 조달 계획서는요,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지금 강남 3구랑 용산 여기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여 있는데, 여기는 뭐 얼마랑 상관없이 주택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작성을 해서 제출하셔야 되고요.
네, 네, 네.
여기가 아닌 곳은 6억 원이 넘는 부동산에 대해서 작성을 해서 제출하셔야 되는데, 이 자금 조달 계획 관련해서 상담 오시는 분들이랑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실제로 그 자금 흐름에 대해서 그대로 작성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괜히 이 칸에 적어야 될 거를 혼자 걱정을 하고 해서 괜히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니야?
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엉뚱한 데다가 금액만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작성하고 제출하시면 나중에 소명이나 이럴 때 오히려 더 어려워지거든요.
음, 네.
사실과 다르게 작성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예금이 있으면 예금이 있는 대로 최대한 자기 상황에 맞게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보통은 계약을 하시기 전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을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왜냐면 내가 지금 돈을 어떻게, 대출은 얼마가 나올지도 한번 보셔야 될 거고, 부족한 돈은 뭐 증여를 받을지 아니면은 부모 간의 차용증을 쓸지, 그리고 예금 잔액은 얼마인지, 뭐 돌려받을 보증금은 얼마인지, 그런 거는 본인이 가장 잘 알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뭐 자동차를 사더라도 그래도 계획을 해서 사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게 본인이 자금 조달 계획서는 솔직히 작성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네. 그쵸.
돈이 없는 게 문제지. 그래서 막상 그거를 한번 따져보셔가지고 작성하시면 큰 어려움은 없고요.
음,
근데 그래도 팁을 하나 드리면은 그 이제 금융기관 대출 이자가 아까우니까 부모 자식 간에 이제 차용을 통해서 일부는 그렇게 마련해서 기타 차입금이라는 그 칸에 작성을 하셔서 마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대출이 좀 충분하게 나오신다면은 가능하면은 명백히 입증이 되는 금융기관 대출로 작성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정 안 되지 않는 이상 그 기타 차입금 그쪽에 하면 아무래도 부동산 원에서 소명 요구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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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어서 자금 출처 조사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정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가급적이면은 금융기관 대출을 활용해서 일단은 그렇게 자금 조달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가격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이렇게 세무조사로 이렇게 들어오나요?
일반적으로 좀 큰 금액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100억 버는 사람이 50억짜리 부동산을 샀다고 해서 조사를 하진 않잖아요.
네.
명백히 소득이 있으니까.
그쵸. 네.
근데 금액이 좀 적더라도 전혀 소득이 없거나 무슨 고등학생이 부동산을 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런 갭이 많다면은 그 조사 대상자가 될 수가 있어서, 물론 원칙은 뭐 금액이 좀 클수록 조사받을 확률이 높지만 그게 크지 않더라도 그런 본인 소득 대비해서 갭이 있다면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
아, 네. 음, 네.
그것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또 요즘 같은 시기에 현금 대신 이제 주식이나 암호화폐를 증여하는 것도 절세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단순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현금, 그 주식이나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오늘 증여한다고 해서 오늘 가격으로 증여세가 계산되는 게 아니고요.
네.
오늘 기준으로 전 2개월 그리고 앞으로 후 2개월 총 4개월 동안 그 종가 평균액으로 이제 평가를 해서 증여세를 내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이제 바닥을 이제 찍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그만큼 평가 금액도 낮아질 거고요.
네. 네. 오. 네.
증여세를 적게 내면서 증여를 가져오고 나중에 이제 가격이 회복이 되면은 그만큼 온전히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그는 절세 효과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반대 상황에서 상투 지점에서 잘못 알고 선뜻 이렇게 증여를 했다면은 증여세는 증여세대로 평가 금액이 높아지니까 증여세는 내는데 그게 또 가격이 떨어지면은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손실은 손실대로 본인이 떠안아야 되니까 반드시 뭐 주식이나 암호화폐가 절세 측면에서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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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처럼 장이 좋을 때는 절세 측면에서 좀 불리하겠네요?
그럴 수 있죠.
어.
지금 약간 올라갔다가 또 조정이 왔다가 또 다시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지금 한다기보다는 앞으로 뭐 더 오른다면은 그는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이 투자하는 거에서 그 확신이 있다면은 이 정도면은 이제 바닥이다라고 할 때가 좀 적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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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또 세무조사 유형 중에서 PCI 시스템을 통한 조사가 많아진다고 들었는데 소득이 적은데 재산이 갑자기 늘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국세청의 의심을 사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PCI 시스템은요, 국세청에서 이제 세무조사 대상자를 이제 선정하기 위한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이제 벌어들인 소득이 있을 거고요. 그 소득으로 이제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같이 지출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런 남은 돈으로 재산이 증가가 됐다든지 뭐 줄었다든지 그런 거를 비교를 해서 탈루 혐의를 만들어서 이제 이 사람은 세무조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5년 동안 이 사람이 5억을 벌었는데 이제 지출된 금액은 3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단순하게 따라서 2억이 남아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사람이 부동산이 10억짜리가 이제 늘어났다라고 한다면은 그 차액인 8억이 혐의 금액이 돼서 그럼 그 8억이 과연 어디서 났는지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만큼 적게 신고를 했던가 아니면은 증여를 받았다거나, 그래서 이제 자금 출처 조사나 이제 사업자 조사가 이제 선정이 돼서 그렇게 활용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근데 그러면은 현금에 대한 증여세를 내는 게 더 절세 측면에서 좋을까요? 아니면은 주식 자체를 주는 게 절세 측면에서 더 좋을까요? 또 상황에 따라 달라질까요?
이게 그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어느 종목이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어, 어,
그래서 그런 앞으로 오를 자산을 미리 증여를 하시는 거는 좋죠. 그 다음에 뭐 현금은 또 현금대로 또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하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는 현금이 또 유리할 수 있고요.
어, 네.
일단 부동산 같은 경우는 금액이 너무 크면은 이 증여받는 사람 입장에서 그 증여세 자체를 내기가 버거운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뭐 물론 나눠서 낼 수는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 증여세까지 내주는 경우가 있으면 증여세에 증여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현금 같은 경우는 그 현금으로 세금을 낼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증여세 납부 측면이나 그 활용 측면에서는 현금이 좀 더 유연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동시다발적으로 증여할 때 혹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약간 부모님이 자식한테 증여해주고 또 조부모님이 자식한테 그 손자한테 증여해주고 그런 상황에서.
일단 그 증여는 뭐 많이 아시다시피 5천만 원까지는 그 공제가 돼서 세금이 없는데요.
네. 네.
그 5천만 원 공제가 그 받는 사람 기준으로 위, 조부모, 부모, 그다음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뭐 이렇게 다 통틀어서 5천만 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버지한테 5천만 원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또 할아버지한테 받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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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는 이제 5천만 원을 먼저 써먹어서 그때 이제 과세가 되는 거죠.
그 조부모님 각각 해당되는 게 아니라 받을 수 있는 증여에서 그냥 5천만 원만 딱 과세가 되는 거군요.
과세는 5천만 원만 빠지는 거죠. 그것도 이제 10년마다 그 리셋이 돼가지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증여를 미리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10년이 되면 그 다시 5천만 원이 부활이 되거든요.
네. 아, 네. 네.
미성년자는 물론 2천만 원까지밖에 안 되지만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하면은 증여세 없이 좀 차곡차곡 증여를 해줄 수 있습니다.
또 제가 들었는데 부동산도 미리 증여를 하면은 또 나중에 증여하는 것보다 조금 세금을 덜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맞나요?
그거는 이제 상속세랑 연관을 지어서 사전에 증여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상속 당시에 재산이 너무 많으면 그만큼 상속세가 늘어나는데 사전에 이제 증여를 함으로써 상속 받을 재산을 줄이는 거죠, 먼저.
네.
그래서 증여세도 좀 미리 내는 측면에서 좀 적게 내고 나중에 상속세도 적게 내고. 근데 이게 또 간단하게 증여를 한다고 해서 상속세가 무조건 주는 건 아니고 이런 거를 또 막으려고 상속 기준으로 10년 안에 또 이게 증여를 받은 게 있으면 이거를 다 합쳐서 어차피 상속세를 다시 계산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증여는 모든 세무사님들이 말씀하시듯이 최대한 빨리 미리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다 이런 부분 때문에 어설프게 증여해봤자 나중에 금방 돌아가시면은 또 상속 재산에 합해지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부동산 같이 좀 이렇게 쫙 오르는 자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상속 재산에 합산되더라도 그 증여 당시에는 2억인데 돌아가실 당시에는 뭐 10억이 됐다 이러면 2억 원만 합쳐지는 거라서 그런 재산은 뭐 사전 증여를 한다면은 그런 것도 올라간 만큼 그 이익을 볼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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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녀한테 증여하는 5천만 원이 비과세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10년마다 또 리셋이 되면은 자녀가 딱 태어났을 때 5천만 원 주고, 10살 때 5천만 원 주고, 20살 때 5천만 원 주고, 그렇게 하면은 비과세로 계속 계속 자녀한테 자산을 좀 줄 수 있는 방법 아닌가요?
예, 그게 뭐 그러니까 미성년자는 2천만 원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게 가장 기본적인 그 증여를 하는 거죠.
네. 아, 네. 어, 네.
태어나자마자 2천, 10살 됐을 때 2천, 그 다음에 20살 때는 성인이니까 5천.
어, 어,
그래서 한 30살 됐을 때 다시 5천 하면은 1억 4천 정도를 마련해 줄 수 있는데 이게 돈이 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뭐 나스닥이 됐든 뭐 ETF가 됐든 그런 데다가 만약에 그걸 투자를 해놨다면은 그건 훨씬 더 불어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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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면은 아예 그렇게 증여를 해서 그거를 불려서 그럼 한 30살 때 한 몇 억 정도가 되면은 그래도 큰 좀 힘이 되니까 그런 것도 네, 그걸 준비해 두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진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너무 힘이 되는데요? 네. 어,
2천만 아니래도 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히려 증여세가 이제 10%가 가장 낮은 구간인데 1억 2천만 원을 증여를 하는 거죠.
오, 네.
그래서 1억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고 그렇게 10년마다 하면은 그 이제 30살 됐을 때 그게 5억, 6억 많게 늘어났다면 뭐 10억까지도 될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럼 그렇게 해서 아파트를 사도 증여세 관련돼서 문제되는 건 하나도 없는 건가요?
그렇죠. 그때그때마다 증여세 신고를 해놨으니까.
어, 네.
그래서 신고를 해놓으라는 겁니다. 명백한 내 출처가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조사받을 확률이 더 줄어드는 거죠.
아, 네. 네.
증여세 신고를 한다면 국세청에서 이미 파악이 돼 있기 때문에 내 돈을.
어,
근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재산이 늘어나면은 타깃이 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어느 정도는 증여세 신고를 해두시는 것도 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미리미리 신고를 하면은 이제 차후에 <laughs> 불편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